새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42장입니다. <clears throat> 찬송가 342장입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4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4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함에 주리신지라. 마귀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또 예수님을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 만국을 보이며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그러므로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다 내 것이 되리라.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 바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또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너를 지키게 하시리라 하였고 또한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시리라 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아멘. 자, 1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지금 세례를 받으시고 그때에 성령님께서 비둘기 형상으로 임하신 이후에 성령의 충만함으로 요단강에서 돌아오셨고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님에게 이끌려 시험을 받았습니다. 오늘 본문에 길게 읽었던 이 세 번의 시험이 끝이 아니라 40일 동안 이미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광야에 나가서 40일 동안 수많은 시험들을 이겨내신 것이죠. 그러고 나서 주리신 상태에서 오늘 이 세 시험이 있었습니다. 참 힘든 일이죠. 40일 동안 이렇게 여러 가지 시험 환난을 겪으시고 그 다음에 그리고 오늘 이제 3절부터 마지막 이 세 가지 시험이 주어지는데, 첫 번째, 너 배고프지? 돌들로 떡 만들어 먹으면 될 거 아니야? 참 어려운 겁니다. 육신을 입었을 때 육신이 가장 약한 부분을 지금 건드리는 거죠.
배고픈데 떡 먹는 거 가지고 사람이 흉볼 수 없습니다. 왜? 이 생존을 위한 거거든요. 생존하려면 뭔가 먹어야 되는데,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너 그것 때문에 이 능력을 가지고 있을 텐데 그거 가지고 너의 개인적인 욕구를 충족해라 이거죠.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라는 말은 이 땅에 내려온 하나님의 아들이 뭐하러 왔는가 그걸 다시 생각하게 만듭니다. 예수님께서 그렇다고 해서 아무런 능력도 없고 기적을 일으키지 않은 것이 아니라 분명히 오병이어 떡을 잔뜩 만들었습니다. 갈릴리 가나에서 포도주 잔뜩 만들었습니다. 7개의 떡으로 또 많은 백성을 먹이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여기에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떡을 먹으라 라는 건데, 하나님의 아들로 온 것이 내가 내 돌 가지고 떡 만들려고 왔는 줄 아느냐, 지금 예수님께서는 그런 반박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개인적인 욕구를 위해 남용하라는 이 유혹을 말씀으로 물리치셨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로 온 것은 지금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러 온 것이지 내 배 채우려고 온 것이 아니다. 그렇게 물리치셨습니다. 두 번째 시험, 이게 참 어려운 시험인데요. 왜냐하면 이 모든 권위의 천하만국의 권위와 영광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마귀가 직거래요. 그래서 나한테 절하면 이거 원하는 자에게 줄 거다. 자, 이게 지금 참 묘합니다. 아니, 그러면 이 천하만국의 권위와 영광이 마귀의 것인가? 하나님께서도 이것에 대해서 그 즉시 여기서 반박이 없고, 또 예수님도 야, 그게 어째 네 거냐 이렇게 안 하셨습니다. 공중권세 잡은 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히려 그렇다는 얘기는 지금 이 마귀가 이야기한 대로 천하만국의 권세와 영광, 이것이 지금 세상의 권세와 영광은 마귀의 것이 되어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그걸 나한테 절하면 이걸 다 넘겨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있죠. 세상 권세 이것과 지금 마귀에게 경배하는 거는 일이 다른 겁니다. 맥락이 다른 겁니다. 세상 권세랑 그 다음에 경배하는 것은 아예 종류가 다른 겁니다. 그런데 이걸 엮어가지고 예수님께 경배를 받으려고 했지만 예수님께서는 주 너희 하나님을 예배하고 오직 그분만을 섬기라. 즉 경배하는 거는 하나님께 하는 것이고, 너 지금 공중권세 그거 누구한테 받았니? 그것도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건데 그거 가지고 지금 네가 나한테 경배의 대상을 바꾸라 그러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이거지요. 경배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마귀는 세상의 재물과 권력과 권세와 영광 이런 것들을 가지고 우리를 자꾸 자기 쪽으로 넘기려고 그럽니다. 그래서 마치 자기가 권세와 영광의 근원인 것처럼 이야기하면서 우리를 유혹하지만 경배는 하나님께만 하는 것이고 세상 모든 권세 그 위를 뛰어넘는 권세와 영광을 가지고 다스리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세상 권세, 영광, 성공, 재물 이런 것들이 설령 공중권세 잡은 자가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에겐 그것이 없다 할지라도 경배는 하나님께만 드리는 게 맞는 거죠. 경배의 대상하고 권세와 재물, 탐욕의 채움을 이게 지금 혼동해서는 안 됩니다. 철저히 구별해야 되는 거죠. 세례 요한이 세례를 주고 있을 때 백성들이 다가와가지고 우리 그 말을 잘 기억해야 합니다. 이 사람들은 세례 요한 앞에 나올 때에 내가 권력을 갖게 해주세요. 내가 돈을 갖게 해주세요. 이러고 나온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여야 하리까? 그러니까 너희들 세금 걷는 사람은 정해진 만큼만 걷고 군인들은 남의 거 뺏지 말고 어떻게 하여야 하리까 나왔지 복 주세요 하고 나온 사람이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교회 안에서 어떻게 하여야 하리까라고 나오는 게 아니라 잘 되게 해주세요라고 나온단 말이죠. 경배의 대상을 잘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은 백성들에게 전할 때에 그렇게 일반 백성들과 군인들과 세리에게 이런 공정한 하나님의 룰을 선포하고 그 룰을 자기도 지키고 또 권력자인 헤롯에게도 너 그렇게 살면 안 돼 라고 했다가 감옥에 들어갔죠.
다 하나님의 법은 누구라도 다 지켜야 되는 겁니다. 나는 안 지켜도 되고 너희만 지켜야 돼, 이거 아니죠. 그렇게 감옥에 갇힐 걸 알면서도 헤롯에게조차, 권력자에게조차 강력하게 하나님의 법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 두 번째 시험에서 사람들이 많이 넘어집니다. 왜? 이 권력과 영광 이것에 빠져가지고 거기다가 내 절을, 내 경배를 갖다 바친단 말이죠. 경배의 대상을 혼란스럽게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섬기라 라고 말씀으로 물리치셨습니다. 이 모든 권위와 영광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이 공중권세 잡은 자는 오늘도 우리에게 자꾸 이런 걸 가지고 꼬십니다. 이건 내 거니까. 어디 지 겁니까? 하나님 거지. 이 세상 권력자들이 좀 있으면 이제 뭐 대선이다 해가지고 공약들을 남발합니다. 내가 다리 지어주겠습니다. 뭐 해주겠습니다. 그 지 겁니까? 세금에서 나오는 겁니다. 다리 짓고 건물 짓고 하면 결국은 여러분들 주머니에서 돈 더 많이 내야 됩니다. 근데 그걸 가지고 자기가 막 선심을 쓰듯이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요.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경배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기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게 우리의 믿음입니다. 뭐 누가 그 권력과 영광의 근원이 어디 있는지를 보고 우리는 그 기준으로 판단하고 그 기준으로 우리의 삶을 맞추는 게 그게 맞죠. 자, 세 번째 시험. 성전 꼭대기에 가가지고 하나님의 아들이여든 뛰어내려봐라. 말씀에서 여기 보호한다 안 그랬니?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랬는데 성전의 남서쪽 그 끝에 보면은 이 나팔 부는 자리가 있습니다. 백성들에게 나팔을 부는 자리가 거기가 별명이 성전 꼭대기입니다. 근데 거기가 이제 예루살렘 전체를 내려다 볼 수 있는 모서리에 있기 때문에 그 성전 꼭대기입니다. 그런데 거기에다가 세워놨다. 근데 거기서 하나님의 아들이여든 뛰어내려 봐라. 말씀에서 이거 다 지켜준다 안 그랬느냐. 말씀 가지고 다가옵니다. 성전은 그 뛰어내리라고 지어놓은 곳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구별을 잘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예배하려고 지어놓은 자리인데 거기서 예배를 안 하고 거기에서 이 종교적인 걸 가지고 권력을 행하고 자기 탐욕을 채우니까 하나님께서 그 성전 문을 닫으셨지요. 성전에 돌 하나 돌 위에 남지 않고 싸그리 무너뜨려 버렸지요. 백성들에게 재물을 가지고 왔을 때 양, 소 흠집 있다고 돌려보내고 더 비싼 값으로 새로운 양과 소를 바꾸게 만들고, 대제사장이 그거 가지고 배불리 먹고 있을 때 과부는 자기 생활비 전체를 두 동전으로 바치고, 그 모양새를 봤을 때 예수님께서 이거 바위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다 무너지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경배하려고 지어놓은 자리가 경배의 위치에서 떠나면 그냥 돌짝밭에 지나지 않는 거죠. 근데 거기서 마귀가 예수님더러 뛰어내려봐라, 말씀에 보호한다 안 그랬나? 성전이 그렇게 뛰어내리는 자리는 아니다 이거죠. 그리고 말씀으로 인용을 해가지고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증명해봐라. 이단들도 말씀 봅니다. 또 저 다른 종교 있는 사람들도 성경에 있는 얘기 가지고 우리한테 자꾸 이상한 소리 했었습니다. 하나님을 경배하는 목적이 아니고 성경을 들고 다가오는 것 아무짝에도 소용이 없죠. 성전에서 뛰내리는 거랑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성경을 인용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믿음이 있느냐 아니고, 그 사람이 믿음을 가지고 성경을 읽을 때에 그게 제대로 된 것이지, 그러지 않은 상태에서 성경 말씀을 가지고 다가와서 이렇게 시험거리를 제공하는 것 아무런 의미가 없죠. 근데 여기에서 하나님의 아들인데 보호해 줄 거다. 그래가지고 뛰어내려 보랍니다. 누구 좋으라고? 이거지요. 하나님 보호해 준다고 했으니까 보호해 주세요. 뿅 뛰어내리고, 이야 박수치고 사람들이 우와 하나님의 아들 다르네. 그래가지고 뭐가 의미가 있습니까? 누구에게 알아주기를 바라나? 아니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 땅에 보내실 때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고난받고 죽은 것, 그거 죽을 것, 그거를 사명으로 주고 이 땅에 보내셨지, 뛰내리라 바쳐줄게 이런 거 하라고 보낸 게 아니죠. 누구에게 알아주길 바라냐 이거죠. 하나님께서는 이미 아들로 인정을 하셨고 세례받고 올라오실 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했으면 끝입니다. 그걸 굳이 뛰어내려가면서 증명할 필요는 없는 거지요. 마귀는 성경을 그럴듯하게 인용하면서 우리에게 자꾸 흔들리게 만들 겁니다. 왜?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갈 때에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으리라는 말씀이 이루어지는 거지. 아이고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가 안 이루어진대. 독 어디 갔노? 500원어치 사가지고 한번 먹어보십시오. 죽습니다. 그건 아니죠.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난 행동을 하면서 하나님 나 한번 구해보시오. 이거는 하나님을 시험하는 거지 말씀 따라 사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시험을 통해서 아주 교묘하게 자기에게 영광을 돌리려 하거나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려 하거나 시험하려 하거나 이런 것들이 있고, 또 예수님을 따라가려는 사람들에게는 마귀가 또 달려들어서 이런 시험들을 우리에게 할 겁니다. 우리는 경배의 대상을 명확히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는 그 믿음, 그거 하나면 뭐 성경을 다 달달 외우지 않아도 좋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을 오늘 내 삶에서 이루려는 그 믿음, 그거 하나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죠. 그렇게 할 때에 이런 시험 환난을 이겨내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기쁨의 사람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믿음을 주시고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따라갈 때에 이런 환난, 시험, 어려움들이 많으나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려는 그 믿음대로 주님께서 기쁘게 보아주시고 저희들의 이런 환난, 시험, 어려움들을 이겨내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